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릴 것은 무엇이냐, 바로 챔피언스 미팅 소식입니다. 드디어 이제 피스케스배가 거의 끝나갈 무렵인데 다음 챔피언스 미팅 또 준비해야겠죠? 바로 아리스배 2000m 중거리가 돌아옵니다. 자, 먼저 시작하기 앞서서 이번 챔피언스 미팅은 마지막인데 단순한 마지막이 아니라 1회차 챔피언스 미팅 마지막입니다. 다음 챔피언스 미팅이 다시금 타우러스배로 돌아오기 때문에 한 바퀴를 더 도는 거예요. 근데 똑같은 경기장에서 진행되는 챔피언스 미팅이 있는가 하면은 몇몇 챔미 같은 경우에는 경기장이 바뀌거나 하는 그런 사양 변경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아시면 좋지만은 일단 당장은 아리스배에 조금 포커싱 해봅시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2회차 한 바퀴를 돌고 나서 이제 2회차 타우러스배부터는 오픈리그가 B랭크에서 A 플러스 랭크로 제한이 풀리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다음에 또 알려드릴 거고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코스 설명, 기본 베이스는 호프풀 사츠키가 이루어지는 나카야마 2000m 잔디입니다. 회전 방향 우회전이고요. 계절 봄이고 날씨 맑음에 상태는 양호로 바뀌었습니다. 자, 코스 분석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카야마는 이러한 식으로 생겼어요. 이러한 식으로 생겼는데 스타트가 여기고 골인이 여기입니다. 그럼 당연히 스타트 한 바퀴 돌고 직선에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골인하는 거겠죠. 자, 그럼 어떻게 돼 있느냐. 스타트합니다. 스타트하면은 이제 곧바로 오르막이 이렇게 있습니다. 오르막 상태에서 올라간 상태에서 여기는 오르막은 아니에요. 일단 당장은 일단 오르막이 첫 번째 오르막이 여기 있고, 그리고 나서 중반이 이 코너를 돌기 전쯤 혹은 코너 돌쯤에 이제 중반을 시작하고, 그리고 나서 이때 내리막이 있습니다. 이때 내리막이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 바로 이 내리막 때 포지션 킵이 종료가 된다는 거. 그래가지고 내려오고 나서 이제 여기서 종반 코너에서 이제 종반이 진행되면서 그리고 최종 코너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최종 코너 지나서 짧은 직선을 통해서 골이 나게 되는 나카야마의 전통적인 그런 부분이 일단은 보이는 가운데, 이러한 코스 분석을 일단 생각을 머릿속에다가 넣은 상태에서 일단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권장 스탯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위 리그 A그룹 1착을 노릴 경우 해당 스탯 이상이 되어야 한다는 점. 먼저 스피드 1200, 스태미너 700, 파워 1200, 근성 600, 지능 1100 정도가 일단은 중거리에서 기준하기에는 요 정도가 일단은 무난해 보이고 이 이상을 찍어야 될 거예요. 근지육성 같은 경우에는 기존보다 스태미너는 적게 될 수 있겠지만은 근성이 더 최대한 1100 이상, 웬만하면 1200으로 맞추면 좋지만 좀 많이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러한 스탯 이상으로 올려야 된다는 점. 자, 그리고 권장 스탯 보정 관련해서 이야기해보면은 이번에는 스피드 스탯이에요. 스피드 스탯이 보정 스탯이기 때문에 당연히 스피드 1200 당연히 찍겠죠? 900 이상 당연히 찍을 거라 예상하기 때문에 굳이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스피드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자체적인 경기장 보정에 따라서 스피드가 올라간다는 점. 자, 그럼 필요 스킬 좀 볼게요. 패시브 스킬을 좀 보면은 우회전, 봄 우마무스메, 나카야마 경기장, 근간거리, 양호한 경기장이라 맑은 날인데 스피드 패시브가 당연히 우선적으로 될 것이고요. 양호한 경기장의 귀신이 드디어 이제 쓸 수가 있습니다. 나리타 탑로드의 스피드 카드가 주는 양호한 경기장 귀신이 스피드랑 파워를 올려주는 금색 스킬인데 양호한 경기장의 상위 스킬인데 이거를 솔직히 배우고 싶어도 조금 모자랄 거예요. 아마 포인트가 300포인트가 굉장히 넘는 그런 금색 스킬인데 그렇게 따지면 그냥 우회전에다가 양호한 경기장 하나씩만 배워도 스킬 포인트가 절약이 되는데 스킬 포인트가 완전히 남고 나머지 스킬들을 배울 게 없으면 배워도 되지만 일단은 당장 우선순위가 아니라 좀 후순위에 좀 두는 편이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회복 스킬 관련해서 이야기해보죠. 지난 장거리 챔피언스 미팅에서 거리가 확 줄었죠. 1200m가 줄었습니다. 경기장 달라졌고요. 덕분에 스태미너 요구치도 많이 낮아졌고 샛별 스킬이 또 회복 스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더욱이 줄어들 예정입니다. 물론 샛별 스킬이 조금 랜덤성이 좀 강한 그런 스킬이기 때문에 언제 터지는지는 애매하겠죠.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보충을 해준다. 그래서 스태미너 600에서 700선에 이제 샛별 스킬 하나면은 충분히 완주를 해요. 부족하면은 이제 흰색 회복 스킬 정도도 붙여도 되지만은 그만큼 스킬 포인트가 줄어들기 때문에 웬만하면 스태미너를 어느 정도 충족한 상태에서 가는 게 좋습니다. 당연히 그리고 이제 회복 스킬을 많이 배우는 클구리 같은 경우에는 스태미너를 낮춰도 됩니다. 진짜 극단적으로 낮추면은 500까지 낮춰도 괜찮아요. 하지만 너무 낮추는 거는 비추천이에요. 안정적인 걸 추구하기 때문에 뭐 클구리 같은 경우에는 600대, 그 외면은 이제 700대, 뭐 요 정도가 가장 무난하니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거를 택하실 거면은 그런 식으로 하시고, 왜냐면 또 안 그래도 중거리면은 역병이 또 많이 등장할 확률이 높으니까 이거는 메타에 따라서 달라질 거니까 그 부분 확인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챔미 같은 경우에는 금색 회복 스킬을 배우는 것이 사실 그렇게 추천되지 않아요. 왜냐면 스태미너 자체가 모자라거나 회복 스킬이 없을 경우를 제외하면은 필요성이 많이 낮은 챔피언스 미팅이기 때문에 초코봉 뭐 이런 애들은 이미 자체적으로 회복 스킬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다가 클구리 같은 경우에는 회복 스킬도 잔뜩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스태미너 요구치는 점점 낮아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필요 속도 스킬을 보도록 하죠. 거리 직선 코너와 각질 직선 코너 당연히 가져가야 됩니다. 다만 조금 유효적으로 좀 더 이제 우선을 둘 거면은 개인적으로는 코너류를 우선적으로 두고 싶다. 그리고 이제 킬러튠 같은 경우에는 상향이 되었어요. 이번에 지속시간이 늘었기 때문에 전방각질이 사용하기 쉬워졌고, 파워 엘콘으로 얻기 때문에 무엇보다 부족한 파워 채우기 용이하고, 거기에다가 중거리 스파지라고 하죠. 스피드 파워 지능 육성할 때 파워 한 카드 정도 넣을 수 있는 그런 분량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자리가 생기기 때문에 파워 에콘 정도는 넣을 수 있다. 그리고 텐션 오르는데도 마찬가지로 무테키를 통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좋은데, 만약에 이제 뭐 한 11월 후반대에 이제 무테키가 두 번째 이벤트가 떴다.
위에 거 눌러서 나머지 한 턴에 이제 기대해 볼 수도 있겠지만은 두 번째 이벤트에서 끊어서 스킬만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파워 두 개를 채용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고요. 그 외에는 이제 뭐 선입 쪽이면은 신속과감이라던가 아니면 추입의 강공책, 도주는 탈출술이나 선두 프라이드 같은 그런 스킬들이 있을 거고요. 그 외에도 공통 스킬로는 이제 우마무스메 애호가, 꼬리 올리기, 장난은 끝이야, 슬립스트림 뭐 이런 것들은 당연히 value가 여전히 높다는 거. 특히나 그 중에서 이제 좀 더 초반에 앞장서 나가고 싶다, 근데 각질이 조금 주변 애들이 많다 하면은 당연히 우마무스메 애호가가 가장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가장 좀 추천하는 공통 스킬 두 개면은 역시 우마무스메 애호가랑 꼬리 올리기, 요 두 개를 조금 인자에다가 남겨주면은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듭니다. 그리고 내리막과 동시에 중반기를 터트려주는 것이 조금 승률 향상이 도움이 될 거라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아무래도 내리막일 때 타면서 속도 증가하면서 거기에다가 포지션 킵이 이제 그때 풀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때 조금 순위 조건을 올리는, 순위를 올리는 그런 부분으로 조금 직행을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럼 필요 스킬 한번 보죠. 이번에 중반 코너 가속기가 유효합니다, 이번에는. 그리고 최종 코너가 가깝기 때문에 최종 코너 속도기는 늦게 터지는 게 아닌 이상 조금 애매할 수 있고요. 그리고 최종 직선 속도기 유효합니다. 다만 이제 직선이 짧기 때문에 웬만하면 좀 앞쪽에서 발동하는 최종 직선 속도기를 조금 채용하는 편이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보게 되면은 도주는 당연히 가속이 세이온 스카이, 속도는 초코봉이랑 수루젠, 뭐 요 정도가 가장 무난하고요. 선행 스킬 같은 경우에는 가속도에 이제 정면 승부나 논스톱 걸, 뭐 요 정도가 일단은 제일 무난하고, 그리고 타키온 고유기를 통해서 클구리 트리거를 만족시키는 그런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 속도기는 오구리나 테이오 의상같이 최종 직선에서 발동하는 그런 거 괜찮고요. 선입은 논스톱걸 라이언 도베르, 거기에 환승까지 넣으면 좋지만 환승은 랜덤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조금 스킬 포인트라던가 배울 스킬이 없으면 뭐 한방 도박을 노린다 하면은 뭐 배워도 상관없고, 속도기는 오구리, 루돌프, 나리브. 추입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논스톱걸 라이언 도베르로 선입이랑 동일하고요. 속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자를 보게 되면 적인자는 당연히 중거리 적성 위주로 챙기는 게 좋아요. 조부모의 잔디나 선행으로 대체하는 것도 타협의 일종이지만 내가 키우는 애가 만약에 마일이 B다 그러면은 뭐 마일 하나 정도 끼거나 뭐 마일 적성을 맞추기 위해서 마일을 올리거나 뭐 이런 거는 개인의 그런 육성 방법에 따라서 채용을 해야 될 것이고요. 청인자 같은 경우에는 편성에 따라 갈리게 되는데 뭐 스피드, 파워, 지능같이 이제 스파지 육성을 할 경우에는 스태미너랑 근성 쪽에다가 인자를 챙겨서 스피드, 파워, 지능만 어떻게든 챙기면은 인자라던가 인자 같은 쪽에서 조금 스피드와 근성을 챙기는 방법, 아니면은 이제 근지 육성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와 파워 쪽을 좀 챙겨서 가는 편이 좋겠죠. 그래서 본인의 육성의 방법에 따라서 인자를 잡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어떤 쪽을 챙기는 것보다는. 자, 그러면 이제 어떠한 육성마가 좀 괜찮을까 이야기를 해보면은 도주는 역시 수루젠과 초코봉이 이번에 무난합니다. 앵글링이 유효하고 중반 혹은 중반 직전까지 몰고 갈 도주라면은 역시 가장 강하다고 여기는 게 이거죠. 이 두 라인업입니다. 수루젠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금색 회복도 있기 때문에 스태미너 요구치를 줄일 수 있어요.
거기다가 고유기를 통해서 순위 유지를 가능한데, 다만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게 마일의 지배자라서 중거리에서는 쓸 수 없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속도기 부족으로 인해서 좀 중반기를 채워야 한다. 근데 그거에 비해서 초코봉 같은 경우에는 고유기에 힐도 붙어있고, 게다가 얘네가 코너 발동이고, 그러다 보니까 탈출술이라는 좋은 중반 속도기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초코봉이 사실상 가장 최적이에요. 거기에다가 이제 뭐 아까 얘기했던 이제 파워 엘콘에 킬러튠도 붙여놓으면은 더욱더 마신차를 벌릴 수 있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외의 라인업, 뭐 예를 들면 세이운 스카이라던가 뭐 다른 이제 마야노 탑건 같은 그런 도주나 그런 애들 사실 좀 애매한 편이 많아요. 그래서 다이와 스칼렛이라던가 뭐 세이운 스카이 뭐 이런 애들도 채용 가능하지만 1등 유지를 하는 데 있어서 혹은 그런 방향에서 조금 많이 힘들다는 점. 웬만하면 이 둘이 가장 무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성장치 면에서도. 자, 그리고 이제 선행 관련 이야기를 해볼 건데, 클구리 전용 마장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스피드 15%, 스태미너 15%로 무난하게 스파지, 근지 둘 다 가능한 아이인데, 회복 스킬도 낭낭하기 때문에 스태미너 500으로도 자체 스킬만으로도 이제 무난하게 주파할 수 있습니다. 중거리를 2000m를. 다만 이제 보게 되면은 코너 회복, 영양 보급 같은 그런 스킬들로다가 중반기 혹은 이런 이제 회복 스킬의 트리거를 두 개까지 채우고 37 타키온 고유기를 통해서 발동을 시키면은 접속이 완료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발동하고 나서 종반에 들어가면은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 클구리를 볼 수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이제 이 접속 하나만으로는 사실 부족하다 생각하면은 논스톱거를 들고 가면 좋은데, 웬만하면 논거를 많이 들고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가지고 37이랑 타키온 고유기는 안정성을 위해서 두 개 다 배워서 해가지고 고유기 터트리고 이제 앞에서 떨어지는 도주라던가 옆에서 같이 주행하고 있는 클구리 혹은 다른 선행 이런 애들을 통해서 논거를 발사했을 경우에 굉장히 마신차가 쫙 벌어지는 그런 결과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도주가 만약에 많이 나와 상대방들이 이제 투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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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도주가 5명 이상이 나온다고 치면은 아무래도 타키온 고유기를 발동시킬 만한 타이밍이 잘 안 나와요. 순위 조건에 의해서. 그러면은 후방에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도베르나 아나볼릭 같은 이제 도베르나 라이언 같은 고유기. 제일 좋은 건 도베르죠. 아무래도 5등에서 6등에서 발동하는, 5등에서 6등까지 발동하는 고유기이기 때문에 요것도 생각을 해보면 좋다 이겁니다. 그리고 그 외에 선행은 사실 다 거기서 거기인데, 뭐 논거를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카와카미 프린세스 아니면은 뭐 마야노 탑건 뭐 이런 애들도 일단은 논걸 그 전형에서 일단은 합격은 하지만 아무래도 고유 접속을 할 수 있는 클구리에 비해서는 약간 애매하다는 점. 자, 그리고 추천 육성마 선입입니다. 선입 쪽은 사실 뭐 만약에 키운다면 그냥 요 정도가 일단은 무난하다고 보는데, 도베르랑 라이언은 둘 다 일단은 이번 경기장에서 유효해요.
그리고 그래스원더 루돌프는 독점력 요원으로 쓰거나 서브 에이스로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선입 쪽은 사실 이제 선입이나 추입 쪽은 이 두 가지의 1섭에서 이야기하던 카나볼릭 조합이라고 하죠. 저편과 아나볼릭 이 두 개를 이용해서 같이 발동시키는 그러한 접목시킨 그런 고유기 합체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스원더나 루돌프 같은 경우에는 독점력만 쓰고 나머지를 역병으로 채우는 역병 형식이냐, 아니면은 독점력만 배우고 이 두 가지 고유기를 이제 계승받아서 서브 에이스로 사용할 것이냐, 뭐 이런 거에 대한 방안은 이제 개인의 판단에 따라서 사실 다릅니다. 무조건 어느 쪽이 좋다라고는 이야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클구리 단독 에이스를 통해서 이독점력도 노려볼 만한 그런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추입 보도록 하죠. 지난 장거리에서는 사실 좋은 모습을 보였었어요. 이제 근데 문제는 중거리에서는 추입이 조금 애매해질 수 있어요. 이번에는 유효한 가속기가 라이언이랑 도베르긴 한데 순위 조건 맞추기가 힘들고 또 따라가려자니 중반기를 마구 배워야 되는데 전방각질의 킬러툰이 이미 배워져 있는 앞쪽에 있는 각질이라면은 당연히 그걸 쫓아가려면 나도 그만큼을 배워야 되는데 방공책도 필요하고 뭐도 필요하고 거기에 이제 우마무스메 애호가로 초반에 순위도 땡겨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추입이 좀 애매해지는 결과 순위 조건이 맞춰야 된다는 빡빡한 점도 있기 때문에 조금 약간 애매해지는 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뭐 디지털이나 고르시를 조금 이제 우마무스메 애호가로 인자를 남겨서 사용하는 방법도 존재는 해요. 자, 그러면 각질 편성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개인적인 생각에 정배라고 친다면 도주 한 명에다가 클구리 한 명, 선행 한 명이 아닙니다. 클구리 한 명에다가 플러스 알파. 물론 클구리를 선행으로 쓰겠지만 아마 일단은 가장 무난한 거는 요렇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에 이제 뭐가 들어가야 되느냐, 독점용 요원을 넣어도 좋고 아니면은 서브 에이스를 넣어도 좋고 그냥 도주를 두 마리 넣어도 되고 선입을 빼도 되고 하도 되는데, 문제는 아마도 한섭 메타를 보면은 투도주 1클구리가 될 텐데 점점 바뀔 거예요. 아마 도주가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클구리가 뭔가 하나를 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도주가 줄어들어서 클구리가 잘 못 올라오는 경우가 생기네, 아니면은 이제 선입이 오히려 찌르는 경우가 생기네, 이런 식으로 되면은 도주를 더 다시 넣거나 이게 메타적인 부분에서 계속 변경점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금 차분하게 육성을 하거나 인자를 먼저 만들어 놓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여기도 보게 되면은 도주가 4명에서 5명 이상일 경우에는 클구리가 도베르 혹은 라이언 고유기, 웬만하면 도베르 이쪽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도주 쪽을 한 마리 키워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인자작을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은 인자작을 좀 여러 개 해봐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좀 단순단순하게 들어가 보죠. 논스톱 걸. 도주 제외하고 이제 선행, 선입, 추입이라면은 가져가고픈 스킬입니다. 이번 경기장이 논거래 잘 터져요, 의외로. 그렇기 때문에 못하더라도 뒤처지기 방지 같은 하위 스킬도 배워도 되는데, 다만 문제가 이 스킬을 주는 게 누구죠? 유키노비진 지능카드예요. 훈련 성능이 정말 구립니다. 1돌이랑 풀돌이랑 차이가 굉장히 적고 단순하게 금색 스킬이 인질로 잡혔어요. 그러다 보니까 쉽게 말하면 무게추인데 그냥 얘를 넣고 어떻게든 지능을 올려야 된다. 그래도 다행히 훈련 성능은 그대로지만 1주년 패치 이후로 서포트 카드 이벤트는 굉장히 좋아졌어요. 써본 사람들은 알 겁니다.
이벤트 카드, 서포트 카드의 이벤트 자체는 그래도 이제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그나마 다행이다. 자, 그리고 이제 클구리 관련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 녀석은 스피드 1200, 스태미너 600, 파워 1200, 근성 800, 지능 1200 이런 식으로 해도 충분히 달립니다. 스태미너가 모자라 보이는 것 같아도 어차피 고유기가 있고 회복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남들보다 스태미너 마이너스 100을 해도 얘는 그냥 잘 달려요. 그래서 본인 고유기 힐량에다가 흰색 회복 스킬 3개, 중반 회복 스킬 2개, 3-7이나 타키온 고유기 트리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스태미너 보충하면서 접속 트리거를 만들어 주는데, 다만 이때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샛별을 배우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왜? 샛별은 후반 랜덤 발동하는 회복 포함이라서 이거를 접속 트리거로 만들 수도 있겠지만 접속 트리거가 오히려 망가져서 중반에 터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샛별은 배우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 안정적인 그런 접속 플랜을 할 거면, 나는 배우고 나는 이제 최종 직선에서 샛별 무조건 터트릴 거다. 최종 직선 들어가자마자 샛별 터트릴 자신 있다. 그럼 배우세요. 자, 스파지냐 근지냐 또 이런 것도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아요. 이번 중거리에서 과연 스파지를 해야 되는가, 근지 육성을 해야 되는가. 개인적인 의견을 붙이자면 사실 중거리는 스파지가 더 강력할 것 같아요. 왜? 근지의 단점이 뭡니까? 일단 키우기 어려운 점은 둘째치더라도 금색 스킬의 부재가 커요. 나중에 이제 뭐 근성 뱀부 메모리나 아니면은 이제 단거리 챔피언스 미팅에서 이용하는 근성 복싱 정도는 금색 스킬을 좀 유효한 걸 주기 때문에 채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근지 육성을 할 수 있어. 근데 다만 중거리에서 이제 조금 괜찮은 그런 스킬들을 받는 애들이 많이 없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은 이쿠노딕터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국관을 주기 때문에 시야 스킬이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필요 없는 부분이고, 스태미너를 올려주는 거는 좋지만, 그렇기 때문에 스파지를 통해서 근성을 덜 챙기더라도 skill value를 높여서 승부를 보는 타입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쪽이 더 키우기 쉽고 사실 견실해요. 그렇기 때문에 괜히 애매하게 뭐 나는 근지 육성에서 유지 3랭크 달았어. 스킬은 조금 애매할 순 있어도 체급으로 누를 거야 하는 분들은 대부분 킬러툰 안에서 아마 무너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SS나 SS 플러스짜리 도주나 이제 클구리 같은 애들이 이제 킬러툰이나 그런 애들한테 순위가 조금 밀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스파지가 조금 더 괜찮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 자, 9번에서 11번으로 넘어간 거는 제 실수고, 자, 카드 편성 관련해서 이야기해보면은 스파지 육성은 일단 기본 템플릿을 그냥 스피드 둘, 파워 둘, 지능 둘로 일단 둡니다. 사실 둘둘둘이 제일 어려운데 이거를 왜 기본 템플릿으로 두느냐, 육성마의 성장치에 따라서 어딘가를 변경시키는 방법으로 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근지 육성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 하나, 근성 3개, 지능 2개, 요게 기본 템플릿인데 스피드 성장치가 높으면 사실 근3, 지3도 되고요. 스피드랑 지능 성장치가 있으면 근사 지2, 근성 넷, 지능 둘, 요거도 됩니다. 근성 편성이 4장이 되는 거는 사실 좀 많이 힘들 것이라 예상이 들어요. 아무래도 근성 풀이 좀 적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하고 싶은, 본인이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카드 편성을 조금 조절을 하시면서 여러 가지를 키워보면서 단순하게 시작하자마자 하는 것보다는 인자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 편성 풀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빌릴 수 있는 카드가 뭔지 이런 것들을 좀 따져서 편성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회차 챔피언스 미팅 마지막 관문이 왔고요. 2000m 그 녀석의 메인 무대입니다. 사실 클구리가 사실상 벽레이스라는 애예요. 뭐 이제 유희왕으로 따지거나 아니면 뭐 이제 뭐 섀도우버스 같은, 아니면 하스스톤 같은 이런 이제 카드 게임을 보면은 벽 게임을 한다, 벽 듀얼을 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상대방이 뭘 하던 간에 나는 내 할 것만 한다, 이런 그런 게임 플레이 방법이 있잖아요. 클구리가 딱 그 정도예요. 왜? 상대방이 뭘 하든 간에, 내가 도주를 하든 뭘 하든 간에 어쨌든 클구리는 3-7만 터지면 발동을 하기 때문에 난 니들이 뭐 하든 상관없다. 난 3-7 해서 기동하고 고유기 접속시킨 다음에 논걸 터트려서 난 앞으로 갈 거다. 이게 끝이야 얘는. 그래서 막을 방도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독점력으로 상대 클구리를 방해하거나 도주를 더 늘려가지고 순위 조건을 망가뜨려도 결국에는 이 녀석은 헤쳐나갈 방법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럼 뭐야, 내 클구리를 강하게 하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메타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챔피언스 미팅 아리스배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챔피언스 미팅 마지막 관문입니다. 다음 챔피언스 미팅부터는 타우러스배 2회차가 돌아오는데 2400m 도쿄 경기장이에요. 똑같죠? 작년이랑 똑같은데 그것도 다음 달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까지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바디.